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죠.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죠. 기쁠 때나 슬플 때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실하게 사는 것이 바로 지혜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실하게 사는 것이 바로 지혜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실하게 사는 것이 바로 지혜랍니다.
제키 친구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려요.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사랑하는 우리 제키 친구들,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룰 것이요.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 아멘.